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늦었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가져오도록 노력할게요. 오늘은 제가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 눈이 길어 보이는 데일리 성형 메이크업이에요. 성형 메이크업까지는 아니더라도 작은 팁들만으로도 눈이 길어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메이크업입니다. 렌즈를 끼면 눈이 두 배, 메이크업을 하면 여러분의 셀카 능력치도 두 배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선크림과 프라이머는 먼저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요즘 잘 쓰고 있는 컬러 corrector로 먼저 컬러 correcting을 해줄게요. 여드름 흉터가 많아서 굉장히 칠해야 할 곳이 많네요. 소량으로도 커버가 잘 되기 때문에 적당량을 얹어주세요. 그 뒤에 스킨푸드 웨지퍼프로 첩첩 밀착시켜주세요. 매트하게 표현되는 제형이 참 좋더라고요. 컨실러로 커버가 되지 않았던 잡티들을 커버해줄게요. 가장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커버를 하실 때는 흉터에 컨실러를 얹어주시고 컨실러의 경계 영역을 블렌딩해주면서 없애주세요. 그리고 잘 밀착이 되게 톡톡 하는 것과 블렌딩하는 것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커버를 해주세요. 다크서클을 커버하실 때는 가장 진한 부분에 컨실러로 먼저 선을 그어주신 후 위아래 영역으로 컨실러가 경계가 지지 않게 살살 블렌딩해주시면서 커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의 인생템인 더블웨어를 사용해줄게요. 얼굴의 면적을 생각하시면서 적당량을 먼저 얹어주세요. 그리고 스킨푸드 매직퍼프로 첩첩 밀착을 시켜주세요. 스킨푸드 매직퍼프가 매트하게 밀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블웨어랑 스킨푸드 매직퍼프랑 굉장히 궁합이 좋아요. 토독토독 밀착을 <laughs> 계속 해주세요. 미처 커버가 되지 못한 흉터는 가장 밝은 색의 컨실러를 사용해서 커버를 다시 해줄게요. 자, 그 다음 컨실러로 커버했던 곳을 고정시켜볼까요? 브러쉬로 살살 톡톡 쳐주시면서 코팅을 해주세요. 이때 절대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컨실러가 벗겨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에게 신세계를 알려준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를 사용해볼게요. 이 프라이머는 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양 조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지속력이 정말 확연히 달라지거든요. 너무 적게 바르면 효과가 없고 너무 많이 바르면 파데가 끼거나 밀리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적당량을 발라서 사용을 꼭 해주세요. 프라이머가 마르기 전에 블렌딩을 해주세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게요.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넓게 음영을 깔아주세요.
역시 손보다는 브러쉬가 편한 것 같아요. 브러쉬로 넓게 넓게 음영을 깔아주세요. 이때 뒷꼬리로 갈수록 음영이 더 진하게 발색을 해주세요. 제가 언더를 바를 때마다 사라지네요. 언더도 열심히 꼼꼼히 뒤쪽으로 갈수록 더 발색이 강해지게 언더도 발라주세요. 양쪽 다 바르면 이런 모습이랍니다. 저의 인생템인 머슬마니아로 일 차 펄감을 올려줄게요. 저는 펄 대잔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그냥 저의 무의식의 흐름대로 펄을 올려줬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펄을 올려주세요. 언더는 브러쉬로 바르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럼 저렇게 차크르르한 바셀린 광이 완성됩니다. 아, 그 다음에 뷰러도 해볼게요. 뷰러는 비롯비롯하게 올려주세요. 적당히 C컬을 만드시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 후 아이라인을 점막 꼼꼼히 채워주세요. 눈이 깊어 보일 수 있게 블랙으로 해줬어요. 이제 아이라인을 블렌딩하면서 또 섀도우를 얹어줄게요. 아이라인을 블렌딩하면서 섀도우를 얹어주면 좋은 이유는 중간 톤이 생기면서 굉장히 눈매가 깊어 보이고 더 깊은 음영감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먼저 아이라인을 블렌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발색을 올려주시면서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언더도 그라데이션을 해주세요. 눈이 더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뒷부분에 길게 길게 음영을 넣어주세요. 속눈썹을 붙일 거기 때문에 그 영역도 생각하시면서 길게 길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얼룩진 부분은 블렌딩 브러쉬로 풀어줄게요. 블렌딩 브러쉬 새로 사봤는데 오, 가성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파우치에 꼭 들고 다니는 림멜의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줄게요. 가장 어두운 색의 섀도우를 사용하여서 다시 한번 더 깊은 음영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눈꼬리도 길게 길게 음영을 넣어주시고 언더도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주세요. 계속 뒷꼬리 부분을 길게 길게 음영을 넣어주세요. 한층 더 깊어 보이고 뒤가 영역이 더 길어 보일 거예요. 이제 마스카라 작업에 들어가 볼게요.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조합이에요. 언더는 속눈썹을 붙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언더는 신경 써서 픽서를 발라주세요. 그 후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속눈썹 드라이기를 사용해 볼 건데요. 굉장히 신박하더라고요. 속눈썹 고데기는 들어봤어도 다들 속눈썹 드라이기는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스카라를 발랐던 부분에 드라이기를 해줘서 말리면서 속눈썹을 고정시켜줍니다. 마스카라 바르듯이 빗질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꾹 눌러주면서 고정을 해주면서 하는 게 더 훨씬 픽스가 잘 되더라고요. 특히 전 언더가 직모라서 약간 서는 현상이 있는데 저렇게 누르면서 픽스를 해주니까 언더래쉬가 더 잘 보이고 좋더라고요. 제가 제일 잘 쓰는 눈썹 조합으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본인의 눈썹의 모양에 맞게 눈썹을 그려주세요.
이제 쉐딩 단계예요. 아트바이로댕하고 다이소 고급 파우더 브러쉬를 같이 써보니까 굉장히 조합이 좋더라고요. 이 조합도 추천해드릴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면서 경계가 지지 않게 잘 발립니다. 입술도 도톰해 보이게 쉐딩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의 없어진 콧대를 찾기 위한 모험을 떠나볼까요? 열심히 열심히 콧대를 살리기 위해 저기다가 쉐딩을 팍팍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콧볼도 축소 수술을 하기 위해서 축소를 팍팍팍 넣어주세요. 축소를 팍팍? 뭔 소리죠? 그 다음에 저의 집 나간 애교살도 다시 찾아줄게요. 저렇게 개슴츠레하게 눈매를 만드셔서 애교살이 툭 튀어나와 보이게 만드신 후 그 다음에 애교살 밑에다가 선을 그어주시면은 애교살이 생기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글리터 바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스틸라의 매그니피센트 글리터를 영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케이스만으로도 저런 글리터의 아우라가 뿜어지지 않나요? 어플리케이터는 저렇게 생겼어요. 어플리케이터에서도 막 광이 나고 미치죠? 정말 정말 아, 이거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저렇게 한 번에 고발색으로 펄이 어우, 모니터 너머로 저 반짝임이 느껴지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일단 눈두덩이에는 적정량을 올려볼게요. 저렇게 손등에 발색을 해주신 다음 손으로 양 조절을 톡톡 해주시면서 눈두덩이에 톡톡 쳐서 올려주세요. 저렇게 작은 양으로도 미친 펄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저는 펄을 완전히 펄파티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마구마구 올려줬습니다. 이제 애교살에도 발라볼 건데요. 저렇게 납작하고 조그만 브러쉬가 애교살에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저렇게 어플리케이터에 톡톡 묻혀서 글리터를 살살 올려주세요. 정말 별빛이 내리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적은 양으로도 정말 어마무시한 예쁨을 얻으실 수 있어요. 실물이 훨씬 더 예쁜데 카메라에 못 담긴 게 정말 아쉽네요. 아니, 또 펄 덕후인데 제가 여기서 끝나겠습니까? 또 앞머리에도 펄을 또 차근차근 얹어주세요. 눈 앞머리에는 다이아몬드 더스트 같이 베이스 컬러가 없는 제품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몰텐 미드나잇 컬러를 발라볼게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의 팁에 주목해주세요. 아까 사용했던 납작한 브러쉬로 저 옆부분의 섀도우를 사용하시면 더 양 조절이 쉬워요. 그 다음 언더 뒷꼬리에 얇게 밀착을 해줄게요. 최대한 밀착시켜서 얇게 그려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러면은 데일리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더 음영감을 얻으실 수 있고 좀 더 화려한 반짝임을 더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펄 덕후에게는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 저의 최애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이건 일본에서 사온 건데 아직 정보가 많이 없어서 저렇게 사진을 넣을게요. 저는 쌍액을 속눈썹 풀로 사용했는데 속눈썹 풀을 사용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앞뒤 부분은 좀 더 도톰하게 액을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후후 불어줘서 약간 말리는 시간을 줄게요. 눈에 가깝게 속눈썹을 붙여주세요. 저같이 눈이 접히고 몽고주름이 있으시다면 눈 앞머리를 살짝 띄우신 다음에 붙이시면 좋아요. 저는 속눈썹이 기-, 뒤에가 길이감이 있는 속눈썹을 사용해줬어요. 뒤에 길이감이 있는 속눈썹을 사용하시면 눈이 훨씬 뒤에가 길어 보여요. 그리고 눈이 길어 보이기 위해서는 본인의 눈의 길이보다 조금 더 뒤에 영역이 길게 나오게 속눈썹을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자, 이제 눈이 길어 보이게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본인의 원래 눈끝이 아닌 속눈썹을 저희가 뒤에 살짝 뺐잖아요. 속눈썹을 붙인 끝 부분부터 라인을 그려줘야지 눈이 훨씬 더 길어 보여요. 사이사이와 눈 앞머리에 속눈썹 풀이 보이지 않게 아이라인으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속눈썹의 끝 부분이 본인의 눈끝 부분이라 생각하시고 그 점을 시작점으로 생각해서 그 부분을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눈이 더 길어 보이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아이라인도 더 길어 보이게 그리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곡률이 넓은 뷰러로 저렇게 속눈썹을 찝찝해서 속눈썹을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 잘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마치 맹수가 먹잇감을 바라보듯이 거울을 쏘아 붙이면서 <laughs> 마스카라를 해주시면 평소보다 잘 되실 거예요. 아까 썼던 림멜의 가장 어두운 섀도우로 또 한 번 음영을 넣어주세요. 여기서 아이라인을 그린 만큼 섀도우 영역도 아이라인을 따라 길게 또 한 번 넣어주시면 눈이 연장돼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눈이 연장도 되고 한층 더 음영도 생기면서 눈이 좀 더 깊어 보이고 연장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겠죠? 이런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 났어요. 정말 글리터랑 뭐 음영감이나 그런 게 정말 예쁘지 않나요? 요즘 정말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 인생 메이크업이에요. 그리고 스틸라의 글리터 섀도우 정말 제 취향을 저격했어요. 쓰자마자 제 일 등 글리터 섀도우로 등극했어요. 이제 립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게요. 립은 두 가지 컬러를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 먼저 흰기가 도는 오렌지 코랄 컬러인 천상여자 컬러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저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망망망망망망을 해주셔서 입술의 영역을 넓혀주세요. 그 다음에 다운 컬러인 심쿵 유발 컬러로 포인트 립을 줬어요. 이렇게 망망망망망을 하면은 <laughs> 자연스럽게 립, 입술의 영토 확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립 라인은 컨실러로 정리를 해주세요. 그 다음 사랑스러운 핑크 코랄 블러셔를 볼에 얹어볼게요. 저처럼 요철이 많으시거나 모공이 두드러지시는 분들은 절대 쓸어주시지 말고 저렇게 터덕터덕 하고 브러쉬를 얹어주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올리지 마시고 적은 양으로 계속 레이어드 해주시면서 색감과 양을 보시면서 올려주세요. 그 후 메포의 팩트를 사용해서 유분기랑 요철을 잠재워줄게요. 자, 이제 그럼 드디어 메이크업이 완성됐네요. 그럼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은 눈이 길어 보이는 데일리 성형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영상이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은 만큼 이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눈이 길어 보이고 깊어 보이는 점이 특징인 메이크업이었습니다. 펄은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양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전 제 취향에 맞게 펄 파티를 <laughs> 열었더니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 메이크업하고 인생 셀카를 다들 얻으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에게 힘이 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모두들 안녕! 저의 다양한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인스타, 페이스북 팔로우도 잊지 말아주세요.